で、この、ガラス管なので、とにかく割れやすいから気をつけてほしいっていうのと、この根元もパリって折れやすいんで、ここを気をつけてほしい。
아, 이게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글라스 재질인데 깨지기 쉬우니까 조심하시라고 하시고, 이쪽 양쪽 끝이 좀 휘어지기 쉽다고 하시니까 그거 조심하시면 되죠.
で、こことここを外してもらって。
앞에 두 개만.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그냥 제껴.
뒤에 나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위에 다리발을 펴가지고.
ここを少しだけ緩めてほしい。
테스트 구나.
この手前の。
여기 조금만 들으면 돼요. 너무 꽉 조이셔서 조금만 풀어주세요. 그리고 돌아가면 되겠죠.
うん、ちょっとだけ。
조금만 하시면 돼요.
너무 루즈하게. 네.
아니, 지금 다 끝난 게 아니야.
음. 이거 당겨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뒤에 바닥하고 앞에 바닥을 풀어서
음, 오케이.
깨구리처럼 나오게.
음.
ここ、ここ、ここ、ここ。
이게 세 개요.
ここと、ここと、ここと、ここと、
はい。下
ここと、ここを外す。
そしたらこれが
이게 방향 부분이 없나요?
向きとかありますか?これは
램프.
向きはないです。
근데 없어요.
방향은 없다고 하십니다.
근데 어쩌면 방향이 두 개 하고 두 개 다르구나.
네. 向きはどっちでも大丈夫です。
うん、こっちも。
오케이.
네, 방향은 상관없다고 하십니다.
상관없고.
これをここに。
오케이.
아, 그 교환 방법은 되게 간단하게 여기 비스 푸시고 이거 비스 푸시고 끼우시면은 된다고
어떻게
これを
하십니다.
두 개당 하나씩 있네요.
네네, 하나 하나씩.
이게 다른 데서는 이 선이 여기가 이 부분이 경화되는 경우가 종종 있던데 이게 열 같은 것 때문에 삭는 거죠, 여기가.
はい. 경화된다는 건 이제 네네. 아,
선이.
예를 들어서
他のところはこれが熱が出てこういうところがよく溶けるっていうかそういうところがあるらしい、ある
예, 예.
あ、それはうちのはないです。
場合もあるらしいんですけど、これは그럴 일이 없다고 하시네요.
아, 그래요?
네, 이쪽에.
ランプが切れたら、この切れたランプのこの辺りがちょっと黒くなることはあるけど、その溶けるとかいうことはない。
아, 이게 교체할 때가 되면은 여기 색깔이 좀 까맣게 변한다고 하시는데 그거 말고는
바꾸고. 이게 몇 시간 쓰죠, 램프가?
何時間使えるんですか？
大方もう8000時間ぐらいなんだけど、
多くて8000時間。
いや、大方、大体約8000時間ぐらいって言われてるけど、お店によって全然変わるから、使い方次第。
はい。ああ、
だから営業時間も違うだろうし、店によって。
ああ、
その、大体4年ぐらいで切れ始めるけど、4年ぐらいね。
5年ですね。はい。
4年前後ぐらいで切れ始めるけど、長く持ってるところは7年も8年も変えずに使ってるところもある。
ああ、わかりました。伝えておきます。
うん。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제품에 나와 있는 스펙은 8,000시간 쓴다고 하시는데, 네.
8,000시간이요.
근데 이제 가게에 따라 영업시간이나 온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가게별로 차이점이 되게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15년 되시다.
うん、4、5年、まあ、まあ、4年前後。
보통 기본적인 평균은 4년에 한 번씩 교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것도 이제 가게 영업 시간에 따라서 차이점이 좀 변수가 있긴 합니다. 평균적으로는 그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거의 이쪽에서는 뭐 무리는 없겠네요. 잘, 뭐 거의 손을 안 댈 상황은 없네요.
아,
営業時間中はこれ全部のランプつけますかって。
영업 시간에는 여기 램프를 다 켜시는 건가요, 풀로?
점심 때는 순차적으로 이쪽에 하루, 이쪽에 하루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반만 쓸 거예요. 점심 때는.
점심시간에는 반만 쓰시는 건가요?
반만 이렇게.
例えば昼の営業とかは半分だけ使うとか、そういう感じ。
うん。
全部つけずに。
うん。うん。なので、やっぱりよく使うところはよく切れやすいよね。
아,
先に切れるから。
저녁에는 다 쓰고.
이제 당연히 이제 자꾸 잘 쓰시는 쪽 램프가 당연히 빨리 가시니까 뭐라고 하죠? 골고루 쓰신다고요?
예, 순차적으로 쓸 거예요.
네, 그래서 네 하셔도 되시고 뭐 이것만 썼다 이것만 교체하셔도 되시고 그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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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겁니다. 예. 굳이 램프뿐만 아니고 이거 마모 때문이라도 순차적으로 쓸 거예요.
네네네.
예.
で、ランプが1本切れたら、例えばこれが切れたら、これも連動してるんで、これとこれは一緒に切れます。
はい。はい。
でもこっちとこっちはついてます。
これだけ切れても一緒に切れるってことですね。
そう、こっちが、例えばこれが本当に切れてるランプだとしても、こっちもつられて一緒に切れる。
はい。あ
つかないランプが。
あ、あ
だからこっち、本当に切れてるランプを交換したら、こっちもつきます。
あ、ああ。
で、こっちはついたまま。
예를 들어서 이게 램프가 꺼지게 될 경우 여기가 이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꺼진다고 하시네요.
그렇겠죠. 예. 두 개 다 하나 좀 그렇죠.
네, 그래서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것만 새롭게 교체를 하시면 이것도 다시 켜진다고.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すいません。
OK。はい。じゃあ、 これ。
일단은 램프가 나간 거는 까만색이 낀다는 거죠.
よく 램프가 切れたら赤い黒くなるってことですね。
うん。赤く、
もう見たら
切れてるランプは、この根元の、ここら辺が黒くなってる。
あ네, 보시면 이제 색깔이 좀 검게 나왔기 때문에 보시면 아신다고.
끊어진다고? 여기서 이제 검해지면서
見たらわかるんです。
見たらわかる。
터져버리니까 끊어진다고 하는 거야.
아, 끊어져. 알았죠. 그 눈은 육안으로 확인되겠네요.
예. 밑에서 여기 구멍이 있잖아.
どうしても見た時にわからなかったら、もうどっちかをまず交換してみる。
아,
で、つかなかったら逆の方って。うん。
아,
ほとんどわかるんだけど、たまにごくまれにわからないこともある。
거의 이제 보시면 다 아는데 가끔가다 봐도 모를 때가 있다고 하시네요. 그럴 때는 뭐 아시겠지만 뭐 하나씩 교체하면서 찾으시는 수밖에 없다고 하시네요.
테스터기를 찍어보면 돼요.
네.
이거 냉장고 왜 이렇게 낮아?
지금 하나です。
그렇네.
냉장고 때문에 높아진 건데?
아니요, 냉장고 때문에 이거 카운트 때문에 낮아져가지고 낮았는데.
後ろの冷蔵庫はなんで低いか。
예. 어쨌든 700이잖아요. 700 맞죠?
냉장고 때문에 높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다리로 올릴 겁니다. 그냥. 예.
次は
OK？
아, 질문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
그리고 이 기능 이게 파트별로 한번 이거는 정확하게 뭐죠 이게?
이게 これはどういう役してますか？
これ鉄板の温度を測ってます。サーモスタットです。
サーモ
サーモスタット。
서머스타트.
サーモスタット。
온도계라고.
온도 센서.
ここ で温度センサー。
온도 센서.
Limit switch 말고 온도 센서.
Limit switch가 아니고 이거는 이것도 교체 주기가 있나?
あ、終わってました。これも交換とかするもん。
ほとんどないね、これも。ただまあ、これも稀になくはないかな。なくはないけど、ほとんど ない。
서머스타 거의 안 나가는 거야.
ほぼない。ほぼない。
온도 센서.
이것도 거의 교체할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된다고.
<clears throat> 이 나가면 <clears throat> 여기서 에러 또 에러.
알겠습니다.
예.
바깥에도 청소해달라고 하라고.
나머지 뭐 이걸 특별히 관리를 해줘야 될 부분이 있는 건지.
こ のサ
관리, 예.
관리요?
ーモスタットが、
あ、ちょっとさっきのお客さんの質問ですけど、これ特に管理するとか管理する方法とか特にありますか？
うんうん。何する方法？
管理です。
뭐 주기적인
よく
주기적으로 청소나
관리나 뭐
掃除とか。
뭐 확인이나 할 거
掃除とかしない。
따로
있는지.
네, 그런 건 따로 아무것도
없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없으시죠?
알겠습니다. 예.
わかりました。で、言いましたよ。
あ、一応、このサーモスタットが、コントローラーの裏側に黒いコネクターが刺さってて、それがつながってるんだけど、もしここに現在温度のところにE1 エラー1っていう表示が出たら、このサーモスタットの異常なのね。
はい。ああ、はい。E1。あ
で、その時は大体これ自体が悪いっていうより、後ろのコネクターが外れかけてるとか、そういうことがほとんどです。
あ、ああ。이게 혹시 문제가 있을 때는 이쪽 선이랑 뒤에 이제 연결이 돼 있대요. 그래서 에러 번호가 2, 1로 나올 경우에는 이제 이쪽 온도 센서가 문제가 있는 건데, 이제 그럴 때는 이게 고장났다기보다는 뒤에 연결된 이제 커넥터가 접촉 불량이라고 하나?
루즈해요. 루즈해가지고.
그런 게 있어서 나올 경우도 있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합니다.
E 숫자 2랑 영어 E요.
英語ですね。
エラー1、
L 1번, L
え
E1。
1번,
에러 1번이요.
아, 에러 1번.
L 1번.
E1.